안녕하십니까. 우리는 현재 장기 불황에 초입에 와 있습니다. 일본의 잃어버린 20년, 30년을 보면서도 우리가 피해가지 못하는 한국의 잃어버린 10년이 앞으로 시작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불황이면 놀랍게도 잘 팔리는 품목이 명품이라고 합니다. 비싼 차가 잘 팔리고 로또방이 잘 된다고 합니다. 장기적으로는 명품이 더 팔린다고 하는 걸 보면 부자들은 불황에 더 소비하는 걸 즐거워한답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부자들은 자기 옆에 가난한 사람들이, 평범한 사람들이 오는 걸 싫어합니다. 우스갯소리로 예전에 <clears throat> 환율이 2,000원이 넘어갈 때 부자들은 되려 좋아했답니다. 왜? 개나 소나 다 나와가지고 차 끌고 나오니까 차가 막히는데 기름값이 2,000원, 2,000 몇백 원 되면 돈 없는 사람들은 차를 끌고 나오지 못하고 대중교통을 이용할 거기 때문에 자기들이 차를 끌고 나와서 운전하는데 걸리적거리는 게 없어서 더 좋다 이 말인 거죠. 그리고 부자들은 불황이 되면 비싼 레스토랑에 어중이 떠중이들이 못 오니까 자기들이 한가하게 조용히 와서 음식을 먹을 수 있고 쇼핑센터에 가서도 여유롭게 쇼핑할 수 있기 때문에 더 좋아한다라는 거죠. 반대로 불황의 시기에 보통의 사람들은 돈이 없기 때문에 작은 돈으로 만족을 느낄 수 있는 걸 찾죠. 그 중에 하나가 로또라고 하죠. 로또는 실제로 당첨될 확률은 되게 낮지만 로또를 가지고 있는 그 일주일 동안 혼자 상상의 나래를 펼칩니다. 그러면서 되게 즐거워하죠. 아, 로또 사서 10억이 되면 어떡하지? 아, 20억이 되면 어떡하지? 그러면 일단 집을 하나 사고, 남아있는 금액 얼마를 가지고, 무슨 주식 사고, 현금은 얼마 가지고 있고, 이런 상상을 하면서 되게 좋아한다는 거죠. 그게 불황에 로또가 잘 팔린 이유라고 합니다. 실제로 로또를 사서 당첨되길 바라는 사람도 많겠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알죠. 로또 당첨이 잘 안 된다는 걸. 그렇지만 산다는 거죠. 또한 중고거래가 대박이 난다는 거죠. 최근에 와서 당근마켓이나 번개장터 같은 중고품 거래하는 사이트가 회원수가 대거 늘어나고 거래량이 폭증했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당근마켓에서 자체 배송, 그러니까 당근 거래하는 그 상품들을 배달해 줄 그런 배달원을 구하고 있다고 합니다. 얼마나 잘 팔리면 자기들이 직접 물류 관련한 부분, 비대면으로 배송을 해주는 부분 관련해서도 이제 관심을 가질까라고 이제 생각해 봐야 되는 거죠. 앞으로는 부동산 관련해서도 할인 분양이 대거 늘어날 것이고, 할인 분양 사이트, 반값 주택 이런 부분들이 대거 활성화될 거라는 거죠. 중고차뿐만 아니라 주택도 마찬가지. 그리고 각종 물품들이 중고거래가 활성화될 거라는 거죠. 불황이 심해지면 심해질수록요.
기술자들은 불황의 시대에 그렇게 나쁠 게 없답니다. 왜? 기술, 뭐 예를 들어 생각해 보자고요. 전기 혹은 이렇게 각종 가구들 이렇게 파손됐을 때 수리해야 되는 경우에, 수도 고장났을 때 수리하는 거, 이런 거 관련해서는 기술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출장 와서 수리해주고 배달비 가져가고 출장비 받아가고 수리비 받아가고 이러는 것들은 경기가 좋든 나쁘든 일이 크게 늘거나 크게 줄지 않는다라는 거죠. 꾸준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들은 먹고 사는데 큰 우려가 없는 거죠. 굶어 죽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런데 입으로 먹고 사는 사람들, 강사, 상담하는 사람, 지식인, 이런 사람들은 불황에 굶어 죽기 십상이라는 거죠. 왜? 불러주는 데가 적어지는 거죠. 연예인들도 행사가 줄어들고, 그리고 각종 회의, 뭐 교육 이런 쪽이 대폭 줄어들면서 그들이 먹고 살기가 이제 힘들어진다는 거죠. 또한 이제 모든 중개를 하는 사람들 또한 힘들어지는 거죠. 중개 수수료 같은 것들을 과거처럼 많이 받기 어려워지는 거죠. 부동산 거래도 지금 현재 거래 절벽이라고 하잖아요. 그 때문에 부동산 중개를 하는 공인중개사를 하는 분들이 되게 어렵답니다. 집값은 되게 많이 올랐고, 뭐 집 매매로 인한 수수료는 되게 많이 챙길 수 있는 구조지만 실제로 공인중개사의 폐업도 엄청나다고 합니다. 왜 그러니까? 불황이기 때문인 거죠. 또한 부동산 거품이나 주식 거품 등 자산시장의 거품이 너무 심하고 점점 더 금리가 올라가는 지금의 시국에는 더욱더 어려워진다는 거죠. 거래 자체가 실종되기 때문에 그들이 먹고 살 궁리를 해야 되는 거죠. 다른 방식으로 해야 된다는 거죠. 또한 지금 현재 자영업들도 되게 어렵습니다. 식당들 아니면 각종 그 로드샵으로 이렇게 하고 있는 중소 매장들이 되게 힘들어합니다. 왜? 대기업들이 복합 쇼핑몰을 만들어 가지고 사람들을 그쪽으로 다 빨아들이고 있어서 골목 상권들이 사실상 망하고 있는 거죠. 골목 곳곳에 보면 임대 붙어 있는 게 한두 개가 아닙니다. 일본은 그나마 대기업들이 해외 진출을 하고 내수는 좀 지켜주는 편인데 한국은 그런 거 없습니다. 한국은 대기업들이 빵집이든 커피숍이든 모든 업종을 다 불문하고 다 뛰어들어 가지고 자영업자들이 할 수 있는 아주 작은 것들 또한 다 빨아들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상 한국의 자영업은 코로나 팬데믹 이전에도 어려웠지만 지금은 더 어렵죠. 그리고 이보다 더 나빠질 수 없다란 말이 무색할 정도로 계속 나빠지고 있습니다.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한국의 골목상권 자영업자들이 죽고 사냐를 고민할 정도로 매우 어려워져 있는 상황인 거죠. 이게 지금 현실인 거죠. 일본은 그래도 자영업자들한테 최소한의 먹거리, 생존을 보장해 주는데 세금은 많이 뜯어가더라도 굶어 죽지 않게는 하는데 한국은 굶어 죽을 때까지 뜯어갈 거 다 뜯어가는 거죠. 되게 천하고 역겹고 악랄하죠. 일본보다 한국의 기득권들이 더 무섭고 잔인한 것 같습니다. 절대로 생존권과 기본권을 보장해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알다시피 불황이 오면 여자는 몸을 팔고 남자는 피를 판다고 할 정도로 가진 걸 다 내놓으려고 하죠. 근데 그런 모습에 대해서 일본은 그래도 술집 윤락 일을 해도 그것 또한 돈 버는 하나의 방법이다라고 인정해주고 관용을 베푸는데 한국은 그렇지 않죠. 되게 이중적이죠. 미투 어쩌고저쩌고 그러면서 몸 파는 여성에 대해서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해서 매우 손가락질을 심하게 하는 이중적인 모습들을 많이 보입니다. 물론 그런 모습이 좋다, 권할 만하다는 아니지만 생존을 위해서는 어느 누구도 함부로 말할 수 없는 부분인데 그런 부분조차 한국은 양반, 과시, 체면 이런 걸로 얘기하면서 악랄하게 사람들을 궁지로 내몰고 있죠. 앞으로 한국은 많은 자영업자들 그리고 금융노예로 내몰린 사람들이 더욱더 힘들어질 겁니다. 그들이 몰락하든 죽든지 말든지 전혀 개의치 않고 부품 교체하듯이 갈아가면서 죽으라고 궁지에 내몰아서 일을 더 시키는 거죠. 버러지 취급하는 거죠. 언론, 기득권, 지금의 정부, 관료, 국회의원 상당수 많은 사람들이 기득권으로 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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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닳았으며 추악하고 오욕에 찌들어서 절대로 절대로 국민들을 위해서 일할 생각이 없고 오직 자신의 안위와 자신의 돈벌이에만 혈안이 돼 있죠. 그게 지금의 대한민국 모습이라는 거죠. 충격적인 얘기가 대한민국의 60% 이상이 월 소득이 250만 원 이하라고 합니다. 국민의 60%는 더 이상 망할 것도 없죠. 이미 하청민으로 전락해서 되게 힘들고 어렵게 산다라는 거죠. 일본이 지난 30년 동안 잃어버린 30년이라고 해서 되게 혹독하고 힘들고 어렵게 거쳐왔던 시간을 한국은 압축해서 10년이라고 하는 더 짧은 기간 동안에 더 혹독하게 충격을 다 받아들일 것 같습니다. 다 감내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저출산, 고령화가 더욱 심해지기 때문에 한국의 기득권들은 어떤 식으로든 국민들을 착취하려고 혈안이었습니다. 그 방법 중에 하나가 저금리로 영끌 빚투하게 해서 빚지게 만들었던 거죠. 그리고 한국의 기득권들은 그들의 속셈이 성공했습니다. 한국의 무수히 많은 600만 금융노예를 벌써 확보했습니다. 그들이 앞으로 죽지 못하고 도망가지 못하고 노예로서 더 악착같이 투잡 쓰리잡 하면서 미친 듯이 일할 겁니다. 쉬는 날 없이. 그렇게 해서 기득권들의 배를 불리고 정부와 관료와 국회의원 저 위에 있는 잘 먹고 잘 사는 이들을 위해서 더 처절하게 더 빡세게 일할 겁니다.
이미 하층민, 그러니까 250만원 이하의 소득을 가지고 사는 대다수의 60% 이상의 국민들은 이미 지금 힘들게 살고 있습니다. 더 어려워질까? 이미 어렵게 살고 있기 때문에 더 어려워질 리 없죠. 다만 이번에는 고소득 중산층들이 대거 기득권들의 타겟이었던 거죠. 비명을 지를 거죠. 세금이 폭증할 거죠. 20대 30대에 영끌 빚투할 수 있는 청년들, 그들이 이번에 대거 몰락하는 거죠. 그들은 앞으로 세금을 2배 내야 될 것이고 이자를 2배 내고 일은 2배 3배 하면서 더 혹독한 삶을 살아야 될 겁니다. 어쩔 수 없는 거죠. 이미 못 빠져나오죠. 이미 걸려들었고 지금은 어떤 수를 쓰더라도 빠져나올 길이 없는 상태입니다. 어찌 될지 이제 두고 봐야죠. 고분양 사기판에 걸렸고 영끌 빚투 저금리로 돈 벌 수 있다라는 그런 로또 심리를 자극한데 걸려든 거죠. 세상에 로또 없죠. 로또라는 건 그냥 5천원짜리 로또 사서 일주일 동안 잠시 잠깐 동안 기분 좋아진 값인 거죠. 그렇게 그냥 로또 5천원 만원 주고 산 거면 문제가 안 되는데 자신의 재산을 미래에 벌 자산을 미래에 벌 월급을 미리 땡겨가지고 4억 5억씩 빚을 낸 20대 30대 청년들이 이번에 금융노예가 되는 거죠. 그들은 원금보다 더 과도한 이자를 죽을 때까지 내면서 살아야 되는 거죠. 감가상각이 적용이 돼서 40년 동안 악착같이 이자 내고 원금 상환 다 하고 나면 40년 뒤에 나이 들어서 요양원 가기 직전에 자기가 소유한 집을 보면 감가상각돼서 거의 영원의 수렴에 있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벌어지는 거죠. 사실상 이런 일이 벌어질 거라는 걸 기득권들은, 대한민국 정부는, 재벌가 족벌가 모든 이들이 그들은 다 알고 있었다라는 거죠. 못 모르는 20대 30대들에게 유혹하고 현혹시켜서 그들을 노예 삼으려고 한 기득권들의 철저한 작업판이었다라는 거죠. 무서운 얘기입니다. 앞으로 어떤 식으로든 이런 상황은 쉽게 뒤집어지지 않을 겁니다. 장기 불황, 불경기, 경제 충격은 잠시 잠깐 오고 가는 게 아니라 앞으로 꽤 오랜 시간 지속될 거다라는 거. 그래서 어떻게든 이런 상황에 적응하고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게 불편한 한국의 대다수 국민들이 받아들여야 되는 현실이라는 거를 말씀드리면서 이번 영상을 마칠까 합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뒷배경을 조금 수정했거든요. 요거 말씀드리려고 영상을 보여드리는 거고, 참 창피합니다만은 제가 혼자서 핸드폰을 가지고 이제 영상을 찍어서 올리다 보니 자막도 없고 뭐 각종 편집도 없이 그냥 있는 그대로 찍어서 바로 올리는 그런 상황인데요. 요거는 좀 양해 말씀을 부탁드리고, 저 또한 생업을 가지고 일을 하고 있는 생활인이다 보니 유튜브 영상에 뭐 편집이나 자막이나 여러 가지 좀 편의를 좀 제공하고 싶은 마음은 분명히 있지만 아직은 그럴 수 있는 여건이 못 된다라는 걸 좀 뭐 양해를 좀 부탁드리려고 합니다. 뭐 지금 당장이 아닌 나중에 어느 날 좀 이 유튜브 영상으로 인한 뭐 확장성이 좀 확대되고 실제로 여기에 제가 좀 돈을 좀 더 들이든 아니면 시간을 더 들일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되면 그때는 지금보다는 그래도 좀 더 나은 상태로 영상을 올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레 해봅니다. 뭐 참 웃긴 얘기입니다만은 얼마 전에 이제 어떤 분께서 저한테 말을 되게 웅얼웅얼거린다고 발음을 좀 똑바로 하면 좋겠다, 억양을 좀 어떻게 교정해 주면 좋겠다라고 이제 쓴 조언을 해주셨죠. 그 덕분에 지금 되게 많이 부족하지만 앞으로 목소리를 조금 더 높이고 억양을 좀 더 개선시키려고 하는 노력을 하겠다라는 말씀 좀 드리고 싶어요. 뭐 저도 유튜브 영상을 찍어서 올리는 게 저의 일상의 한 부분이고 이 영상을 이왕이면 다른 분들에게 잘 전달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거든요. 그래서 발음을 좀 교정하고 억양도 좀 고쳐 나갈 거고 말을 하는 속도나 시선 처리나 뭐 여러 가지 부분 관련해서 개선이 필요하다는 것은 너무도 잘 알고 있고 그 부분 관련해서 오늘 당장 이번 주 당장은 안 나아지겠지만 서서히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도록 뭐 책을 읽어가며 목소리도 좀 좋게 하고 뭐 복식 호흡이든 뭐 여러 가지든 좀 신경을 더 써서 해볼 생각이니 지금 좀 많이 어리숙하고 모자라고 부족해도 좀 넓은 아량으로 좀 봐주시면 제가 시간이 지나고 좀 능력이 좀 더 축적이 되면 적어도 지금보다는 좀 더 나은 모습으로 영상을 올리겠다라는 약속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무쪼록 이 모자란 영상을 들어주셔서 항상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